자, 안녕하세요. 수능영어 가르치고 있는 백성희 강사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논술의 중요성과 논술의 필요성을 많이 느끼셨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. 어, 저는 이제 스스로 항상 많이 느껴왔던 게 이게 우리 아이들이 보통 내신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쌤 저는 정시 파이터 할 거예요. 이런 친구들 너무너무 많았어요. 근데 그런 친구들을 보면은 내신이 안 되기 때문에 그냥 수시는 아예 버린다. 정시 가나다군만 쓴다라고 해가지고 했던 친구들인데 어, 그런 친구들 중에서 대학을 잘 가는 아이가 없었어요, 거의. 그래서 그런 것들 때문에 너무 이게 뼈저리게 느꼈던 부분이에요. 논술이라는 게 정말 어, 어떻게 보면은 큰 희망이 될 수 있겠구나, 이 친구들한테. 이런 거를 보면서 아, 논술이 정말 필요하겠다라고 생각을 했고요. 근데 논술이 그 글쓰기 실력이 중요한 건 당연한 거지만 논술 최저 등급 맞추는 것도 또한 중요합니다. 근데 우리가 사실상 국수영탐 중에 두 개에서 세 개 영역 정도를 일정 수준의 최저를 요구를 하고 있어요. 근데 문제는 이 최저 충족 비율이 너무 저조하다는 겁니다. 근데 우리가 이 보통 국수 영탐 중에 최저를 맞춘다고 하면은 영어로 많이 맞추시는 분들이 많죠. 근데 영어가 왜 가장 전략적인 과목이냐라고 생각을 했을 때는 어, 아까 나왔던 것처럼 재수생이 들어가지 않는 부분입니다. 영어가요. 왜 그럴까요? 다른 과목이랑은 달리 수능 영어는 절대평가죠. 그래서 절대평가라는 건요, 구십 점 이상만 맞으면 일 등급이라는 거예요. 다른 과목은 사 퍼센트 이내에 들어야 일 등급인데 영어는 구십 점만 넘기면 일 등급이고요. 재수생도 상관없이 그냥 내가 구십, 구십만 넘기면 되는 부분이죠. 요거는 우리 이번에 이십, 이십사 학년도 수능 결과예요. 보시면 국어는 일 등급에서 이 등급 구간이 십일 점 사칠 퍼센트입니다. 그리고요, 수학도 마찬가지로 십일 점 구이 퍼센트 정도 되고 있어요. 근데 영어는 어땠을까요? 영어는 이번에 정말 어렵게 나왔던 수능이었음에도 불구하고 이십이 점 팔 퍼센트였습니다. 거의 두 배라고 볼 수가 있겠죠. 그러니까 영어로 최저를 맞추는 거는 어떻게 보면 가장 전략적이고 효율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럼 우리가 보통 영어를 이제 일 등급에서 삼 등급 사이를 맞춰야 최저가 가능한데요. 여기는 그냥 삼 등급 받는 방법 간단하게 써놨고요. 요거는 프린트물에 있으니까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우리가 영어에서 점수가 잘 안 나오는 친구들, 왜 점수가 안 나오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면요. 첫 번째, 듣기에서 틀리는 경우들이 많아요. 듣기에서 틀린다는 말은 아까 보시면 여기 듣기가 열일곱 문항, 독해가 이십팔 문항이에요. 그럼 듣기가 삼십칠 점인데 듣기에서 한 문제를 맞추는 게 독해 문제에서 한 문제를 맞추는 것보다 훨씬 쉽겠죠. 근데 듣기에서 틀려버리면 독해에서 좀 더 좀 뭔가, 어, 불리해지는 경우들이 생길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우리가 듣기 연습을 제일 열-, 열심히 해주는 게 중요하겠고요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제가 수업에서 항상 강조하는 부분은 어휘입니다. 어휘가 돼야 구문이 가능하고요. 구문 해석이 가능해야 독해 문제도 풀 수가 있어요. 그래서 저는 실제로 수업에서 되게 듣-, 독해 문제를 풀기 위한 단어 연-, 연습을 꼼꼼하게 시키는 편이에요. 아마 우리 애기 여기 <laughs> 친구도 알겠지만, 어, 저는 수업에서 봤던 독해 문제에서 그 어려웠던 단어들을 한번 써보게 하고요. 내가 몰랐던 거를 빨간 펜으로 써놓고 그거에 대한 거를 구두 테스트를 하원 전에 시켜요. 그래서 그 테스트를 통과하지 못하면 거의 집에 못 간다는 거를 아마 아실 거예요. <laughs> 그래서 그렇게 꼼꼼하게 어휘 학습을 시키고 있고요. 그리고 듣기 학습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인증방을 만들어서 듣기를 항상 스스로 꾸준히 풀어보고 꾸준하게 인증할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어머님들도 아시겠지만 영어는 감이 되게 중요한 부분이라서 이 감을 잃으면 안 돼요. 그래서 다른 과목과 달리 영어는 언어이기 때문에 꾸준하게 공부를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요거는 다른 과목은 어떨지 잘 모르겠어요. 근데 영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어, 성적을 딱 입력하면 자동으로 내가 어려운 유형을 뭐 이렇게 정리해주는 프로그램이 없어요, 영어에는. 그래서 이런 거는 선생님이 수작업으로 하지 않으면 정말 힘든 부분이에요. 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매, 매달 어, 그 먼슬리 리포트라고 해가지고요. 매달 모의고사를 보고 거기에 대한 취약 유형 분석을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우선은 중요한 것들은 사실은 영어를 공부할 때 첫 번째로 듣기 연습을 꾸준하게 시키는 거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어휘 학습을 하는 거고요. 아마 어머님들이 궁금하신 게 내신 영어랑 수능 영어랑 어떤 차이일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근데 내신 영어 같은 경우에는 어법 부분이 칠십 퍼센트에서 거의 팔십 퍼센트까지 차지하는 학교들도 있어요. 그래서 친구들이 이제 내신이 잘 안 나오는 경우들이 많을 거예요. 근데 수능은 딱 한 문제밖에 안 나옵니다. 어법은 이십구 번에 있는 어법 문제 하나밖에 없어요. 그래서 수업 자체를 어법보다는 어법은 한 이십 퍼센트 정도 공부를 하고 그 어법 포인트 나오는 자주 나오는 포인트들만 정리하는 형식으로 어법을 공부하는 게 맞고요. 수능 영어에서는 독해 위주로 공부를 해주는 게 중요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지난 이번 마지막 그 수능이었어요. 근데 요 최근 수능에서 이 친구가 일 등급이 나왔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진짜 열심히 많은 노력을 했었어요. 왜냐하면 이 친구가 저한테 어, 공부를 저랑 같이 한 지 한 이 년 정도 됐는데 처음 왔을 때 듣기에서 너무 많이 틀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매일매일 와가지고 듣기 문제 틀어주고 듣기 절대 틀리는 일 없게 해라 라고 해가지고 다행히 이번에 듣기를 한 개도 안 틀려가지고 어려웠던 수능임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. 네, 마지막으로 드리고 싶은 말은 입시에서는 전략이 정말 중요합니다, 어머님들. 그래서 내가 어떤 전략을 취하는지가 우리 아이의, 그리고 아이도, 아이들도 자신의 그 미래를 결정하는 일이기 때문에 정말 중요한 부분이고요. 이 부분 잘 생각을 해주시고, 어, 논술이라든지 그리고 영어 학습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계획을 잘 짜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저는 여기까지고요. 여기 어, 앞에 보시면요, 그 종이가 있을 거예요. 거기에 설문지가 하나 있는데 설문지 한번 작성해 주시면은, 작성해 주시고 이따 가는 길에 어, 제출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